자, 지금부터 그러면 자, 키스파워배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게임 대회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요. 루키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고요. 카트는 연습 카트. 자, 오늘 경기는요, 리그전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 자, 오늘 지금 대진표가 있습니다. 대진표를 여러분 확인해 주세요. 자, 네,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훈민정음 전서준 다시 1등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그 뒤를 정민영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세빈도 3등으로 따라가고 있고요. 퇴마사 이태인이 지금 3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세빈이가 지금 1등으로 다시 갔다가 태인이가 다시 선두를 쟁취했습니다. 자, 민영이가 5등, 그리고 다은이가 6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네, 열심히 잘 하고 있죠. 할 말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어요. 1등을 계속 만년 탱커 실딱. 자, 1등으로 다시 전서준이 올라갔습니다. 이태인이 2등으로 갔는데요. 2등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는 우리 이태인. 네. 소박한 그의 마음이 마음에 듭니다. 네. 정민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3등으로 올라왔어요. 만년 탱커 실딱. 자, 4등이고요. 이다은이 지금 뒤에서 지금, 네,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기회를 엿보고 있는 이다은. 자, 퇴마사 이태인이 갔지만 뭐야 하면서 뒤로 내려갔고요. 네, 전서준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1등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다은이 기회를 엿보던 이다은이 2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역시 이다은 3등으로 내려갔지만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자, 퇴마사 이태인과 그리고 전서준과 퇴마사가 2조에 굉장한 다크호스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아주 아주 재밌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전서준 그리고 이다은 그리고 네, 이다은, 아, 네, 퇴마사 그리고 훈민정음. 네, 어떻게 될 것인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전서준 1등. 전서준 아이템전 왜 이렇게 잘하죠? 자, 2등 누구예요? 2등 이태인, 3등 민현이, 4등이 누구죠? 세빈이. 자, 이제 방을 다시 파고요. 스피드전으로 마지막 스피드전 한 게임씩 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늦어져서 정말 죄송해요. 네, 중간 집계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중간 집계 지금 지금 자, 박주신 8점, 손우석 3점, 이한빈 6점, 김성진 8점, 이태인 8점, 이세빈 2점, 전서준 10점, 정민영 6점, 자, 이다은 4점, 전준 5점. 네, 이상 이렇게 지금 중간 점수 집계되고 있습니다. 지금 1등을 전서준이 달리고 있고요. 그 밑에 박주신, 김성진, 이태인 이렇게 3명이 이제 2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왜 들어와 있지? 문호준 넘어 한민이 줬어? 그럼 지금 그럼 태인이가 주은이 빌려줘. 너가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너 지금 1조라고. 어떡하기는 너 지금 그러면 경기가 안 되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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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 지훈아 막 눌러. 해봐봐. 그냥 왔다 갔다만 해. 사실 스피드전도 벽에 박지만 않으면 1등 할 수 있어. 오히려 드래프트 해가지고 하는 사람보다 벽에 안 박고 그냥 질주하는 사람이 더 그럴 수도 있어. 문호준 넘버 누구지? 문호준 넘버 한빈이. 자, 한빈이 1등으로 달리고 있고요. 훈민정음 누구야? 전서준? 전서준 폰으로 지금 우석이가 하고 있고요. 아, 그랬어? 우석이. 자, 우석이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달리고 있는 주신이가 3등 달리고 있고요. 자, 성진이가 4등. 자, 퇴마사, 이태인이 누구가지? 아, 네, 전주은이 지금 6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한빈이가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한빈이가 1등이고, 한빈이 1등, 손우석 2등. <laughs> 맵이 엄청 어렵네요, 여기. 아, 처음 보는 맵인데. 자, 이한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한빈. 벌써 들어왔어. Retire 하면 안 돼요. Retire. 어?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이한빈. 이한빈. 이한빈 잘한다 했었어. 자, 1등 이한빈. 자, 2등 누구예요? 2등. 아, 나머지 다 retire야? 나머지 다 1점씩.
대박.
힘든 승리였네요.
자, 경기를 마지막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1등으로 다가오고 있는 그 또 이렇게 험한 방언이 나왔어요. 자, 바른말 고운말 씁시다. 자, 주신이가 1등 가고 있습니다. 주신이 거를 지금 전서준이 하고 있는데 전서준 1등 가고 있고요. 자, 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옵저버 선생님. 자, 태인이와 전서준이 열심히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데요. 네, 오, 스피드 경기 답지 않게 되게 엎치락뒤치락 지금 1등, 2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밟고 있고요. 지금 민영이가 지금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류링링이 누구죠? 류링링? 아, 네, 류링링, 이세빈. 이세빈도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세빈. 벌써 끝났어? 네, 경기 마무리되었습니다. 1등이 누구죠? 1등 이태인, 2등 전서준, 3등 민영이, 4등 세빈이. 네, 지금 승부가 결정됐습니다. 네, 3등부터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3등부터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3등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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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한빈 축하드립니다. 박수 박수 박수. 자, 2등은요. 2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등은 이태인. 자, 1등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전서준. 네, 우리 전서준이 1등을 차지하고 말았습니다. 네, 바로 여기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등 이한빈 나오세요. 귀하는 키스파워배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으므로 네, 수여합니다. 자, 2등 이태인, 이태인에게도 동일한 네, 선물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자, 전서준 나오세요. 전서준. 네, 전서준 축구만 잘하는 게 아니었고 네, 카트라이더로도 열심히 잘하는 우리 전서준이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다른 사람 참가상은 어떻게 혹시?
아, 그래요? 카톡으로? 아, 네. 참가상은 여러분 카톡으로 문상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들이었습니다. 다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